어디야, 씨발 진짜. 아씨, 사무실도 없어 무슨. 씨. 아, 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친구모터스의 최승필 대리입니다. 아, 예. 저 근처 다 왔거든요. 아, 지금 거의 다 오셨다고요? 보내드린 주소지 앞에 있어가지고요. 아, 그래요? 네, 이쪽으로 오셔서 전화 주시면 제가 나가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전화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목소리가 존나 죽어있냐, 씨발.
아, 담배 줘봐.
담배를 끊어.
아, 담배 있는 거 같은데 여기? 너 또 거짓말을 해, 씨발. 주기 싫으면 주기 싫다고 안 필 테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담배를 하루에 한두 개만 피고 이제 좀 줄여나가는 거라서 형님.
아, 그 한두 개 피면 되는 거야. 나머지 다 주고.
예.
뭐가 문제야?
아, 아닙니다.
아, 방금 누구야?
아, 그 형님이 엊그저께 저 산타 한 명 온다고 팔아보라고 했던 거 있지 않습니까?
야, 내가 언제 너한테 팔라고 그랬어, 씨발.
예.
데리고 오라고 했지, 일로.
아니, 형님이 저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내가 너 언제 해보라고 했냐고. 내 지인이 소개한 건데.
아, 예, 죄송합니다.
내가 하라는 것만 해. 네 멋대로 그렇게 막 하지 말고.
예, 알겠습니다.
알았지?
예.
너 어차피 걔 와도 못 팔아. 팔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는 있는데 형님이 하신다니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넌 못한다고, 씨발.
예.
알았어?
예.
꺼져. 내가 팔아서 맞게 해줄 테니까. 야, 맞게 해주는 게 어디야, 내 손님인데.
감사합니다.
꺼져, 이제.
형님 식사는 안 하시는?
손님인데 뭐 식사냐, 씨발. 너랑 가서 돼지처럼 밥 처먹어.
예.
돼지 새끼잖아, 이거. 맨날 밥밥거리고 지랄이야, 씨발. 저기 아, 삼성공항에 계세요.
예. 아, 예, 삼성공항, 예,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표 천인학이라고 합니다.
아, 예. 전화 받으신 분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분 저희 직원이고 팀 직원이에요.
예. 아, 그래요?
예, 요 모델이거든요, 지금.
아, 그래요?
아, 한번 보실래요?
아니, 뭐, 제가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뭐, 친한 형이 좀 추천해 주더라고요.
네.
잘해준다고.
아, 예, 예. 저희가 제일 싸요, 사실.
아, 그러구나. 한번 둘러볼게요. 예.
네, 천천히 둘러보세요.
아니, 뭐, 사장님이 뭐, 사기치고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저 회사 대표예요.
아니, 뭐, 정직하게 한다고 그 친한 형이 말해줘.
아, 그럼요. 중고차 같은 경우는 정직이랑 신뢰, 요걸 바탕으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아니, 그래도, 뭐 제가 뭐 차 한두 번 사본 것도 아니고, 뭐 또 인터넷에 보면 또 그런 경우가 대반사니까.
네. 아, 그럼요. 요새 허위 매물 이런 게 진짜 많아가지고 차를 조심해서 구매하셔야 돼요.
아, 그니까요. 아, 제가 좀 그게 걱정되더라고요. 돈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내 돈 주고 사는 건데.
아, 그럼요. 야, 돈 없으면은 BM을 사러 오시겠어요?
아니, 뭐 이거 말고는 없어요, 사장님. 뭐 그냥 BM 일단.
따로 생각해둔 차량 있으세요?
아니, 뭐 BM 아니더라도 뭐 벤츠나 아우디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사장님 지금 딱 모습을 보잖아요.
예.
딱 BM이에요.
벤츠나 이제 아우디의 이미지 자체가 좀 양아치스러운 게 많아요, 사실. 근데 BM은 사장님처럼 딱 약간 젠틀한 모습에 약간 무게감 있으시잖아요, 그죠?
영업 잘하시네.
아, 영업을 잘하는 게 아니라 보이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한번 타봐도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타시면 되죠. 네, 그거 막 밟으시면 안 돼요, 엔진에서. 아, 왜요? 차에 엔진에 무리가 할 수 있잖아요. 지금 바로 구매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는데 그렇게 엔진 밟아서 차에 문제 생기면 어떻게 할 거예요? 저희가.
아니, 살 거예요.
예. 아, 꼭 사실 거예요? 무조건 구매하실 거예요?
아니, 내 거 될 수도 있으니까 내가 한번 밟아본 거지 뭐.
아, 그럼 밟아보세요, 그러면은.
아, 사장님 깐깐하시네.
사장님, 외제차잖아요. 외제차들은 관리 하나하나를 확실하게 해줘야 돼요.
사장님, 근데 키로수가 좀 다른데 인터넷이랑?
네.
내가 5만 킬로 보고 왔는데 왜 10만이 넘어?
당연하죠, 사장님. 사장님 좀 차를 보러 오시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타보고 하니까 당연히 키로수는 올라가죠, 조금씩.
아니, 뭐 온 사람들이 서울에서 부산 왕복해요?
아니요, 많이 보러 오시니까. 사장님처럼 엔진 계속 밟고 막 그렇게 하면은 키로수 당연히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도 한 1, 2km 올라갔을걸요?
아니, 주행을 안 하는데 사람 병신도 아니고 주행을 안 하는데 1, 2km가 어떻게 올라가요?
외제차는 올라가요. 지금 타신 차 어떤 차 타고 계세요, 지금?
에?
지금 어떤 차 타고 계세요?
아, 차 없어요 지금. 팔았어요 얼마 전에.
아, 예, 예.
가격은 그러면 뭐 써있는 대로 그대로예요?
아, 그럼요.
나 사장님 못 믿겠다는 게 아니라 키로수가 5만인데 10만이 돼 있는 게 나 좀 그런데.
네. 사장님, 보니까 가격이 싸잖아요, 그죠? 지금 사장님이 보신 사이트에서 가격이 제일 싸기 때문에 온 거잖아요.
아니, 싸서 온 게 아니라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아니요, 제가 자부할 수 있어요. 제일 싸요. 근데 싼 이유가 이 차가 원래 시승용이었어요, 이전에. 그러다 보니까 키로수가 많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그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아, 그래? 뭐 키로수는 그렇다 치고 뭐 사고 이력은 없는 거예요 차에?
저희가 사이트에 올려놨잖아요, 무사고라고.
아니, 솔직히 말씀해 주셔야 돼요. 나 내 돈 주고 내가 사는 건데.
네.
아, 나 그래도 정확히 알아야지.
저희가 무사고 올려놨으니까 당연히 무사고죠. 저희가 사고 차량인데 무사고라고 올려놓진 않겠죠. 뭐 사기꾼도 아니고 저희가.
저 사장님 믿어요?
아니, 믿어주세요.
아, 왜냐면 사장님 우리 형 같아서 그래.
네, 믿으셔도 돼요.
아, 내가 진짜 사장님한테 이런 말씀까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제가 예전에 정비를 좀 공부했어요.
네.
본네트 한번 열어봐도 돼요?
아, 당연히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아, 그래? 아, 사장님 자신 있네.
아, 그럼요. 본네트 열 줄 모르세요?
아니, 왜 몰라요? 아니, 아, 차마다 다르네.
아, 똑같아요.
아니, 이게 신형이라 그런가 봐. 내가 예전에 공부할 때랑 다르네.
이거 하셔야 돼요.
아, 사장님 저 알아요. 공부를 했다니까.
예.
아니, 너 손 더러워질 것 같아서 그러니까 좀 열어주세요.
아, 예. 씨, 보세요.
아, 아니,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내가 볼 테니까.
아, 예, 천천히 들어보세요.
엔진룸은 깨끗하네요.
그럼요.
보세요.
아, 이 정도면 돼요. 사장님이 그럴 리가 없지만 사기를 치시거나 그러면 저는 진짜 가만히 있는 성격이 아니에요.
못 믿었거나 별로인 것 같으면은 다른 차랑 아예 다른 상사 가서 구매하셔도 돼요. 이 차는 제 연락 계속 와요, 사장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 사장님 못 믿었다, 뭐 제가 그런 말씀 드린 게 아니잖아.
아직 못 믿어오니까 계속 물어보시는 거 아니에요?
아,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사장님. 왜 이렇게 서운하게 살아.
네.
아, 뭐 계약하시죠.
이걸로 계약하실 거예요?
아, 그냥 뭐 남자가 빠꾸 없이 가야지 뭐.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4이요.
군대 갔다 오셨어요?
아, 군대는 아직 안 갔다 왔는데?
그럼 이거 대출이 조금 빡세요.
아니, 무슨 말이야. 뭐 월 40만 납입하면 된다고 하던데?
캐피탈 좀 빡세요. 그러니까 혹시 뭐 형제 있어요?
아니, 뭐 아래로 동생 하나 있어요.
아, 형은 없고.
네.
그러면은 부모님이 차 사는 거 알고 계시죠?
아니, 내가 성인인데 부모님한테 뭐 허락받고 차 사야 돼요?
아니야, 군대를 안 갔다 왔잖아. 미필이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 보증이 좀 있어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부모님 보증인으로 하고 차를 구매하셔야 돼요. 대출 나와요, 그렇게 하면. 그렇게까지 하면 여유 자금까지 나와요.
아, 여유자금까지 생긴다고?
그럼요.
아, 뭐 그렇게 하시죠.
그렇게 진행하실까요?
아, 그렇게 진행하시죠. 뭐 어차피 살 건데.
네, 알겠습니다.
아, 고민하지 말고.
네, 사진 한 번만 찍고 갈게요. 사진 저희 사이트에 올릴 사진 그 할인 많이 들어가잖아요.
무슨 사진?
이거 원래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아, 아니 그럼 뭐 디퓨저라도 해주든가. 아니 나 솔직히 좀 어쨌든 간에 지금 내 사진을 막 해가지고 사장님 홍보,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홍보 목적으로 내 몸이 나오는 거잖아요.
아, 얼굴은 어차피 모자이크 처리할 거예요. 네.
아, 그럼 뭐 디퓨저라도 하나 해줘야지 뭐.
아, DP 해드릴게. 아, 해드릴게.
아, 찍으시죠.
네.
저는 그 블랙체리가 좋아서.
아, 예, 그걸로 해드릴게요.
예.
아, 이렇게 악수하는 장면 나온다, 그래. 아, BM이 잘 보여야 되니까. 아유. 예, 됐습니다. 예. 그러면 계약서 쓰러 가시죠.
아, 예.
월 40이에요.
예.
사이트에 써있는 대로. 월 40이고 60개월.
60개월.
예.
뭐 얼마 안 걸리네, 60개월이면.
그래요. 월 40이면은 한 달에 150, 180만 벌어도 낼 수 있는 금액이에요.
아, 사장님, 저 돈 많이 벌어요.
예, 그러니까요.
월 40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요.
예.
몇 년식인지는 알고 계신 거죠?
14년식 아니에요?
맞아요, 14년식. 연식을 잘 모르고 구매하셨다가 고객님들 가끔 클레임이 들어와요. 근데 그런 건 환불이 안 되니까.
그런 병신들도 있어요, 세상에.
많아요.
아이고.
단순 변심에 의해서는 환불 자체가 안 되니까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계약서 쓰고 가시죠.
아, 뭐 제가 식사나 좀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씨발. 나도 이제 BM 오너야. 나는 씨발 존나 간지나는 거야. 와. 가볼까? 어?
아, 어디야? 아, 씨발, 드라이브나 가자고. 아, 일단 나와봐, 미친 새끼야. 형이 드라이브 제대로 시켜줄 테니까. 야, 강남 달릴 거니까 꾸미고 나와라. 아, 알겠어. 가볼까? 오, 벨트 뭐야, 씨발, 자동으로. 오. 와, 유리에 내비가, 와. 이거 내 차야?
여보세요? 민석아. 이나가 무슨 일이야? 그 네 동생 차 사갔어. 아, 차 사갔어? 병신인 것 같은데 그냥. 그게 월 40은 맞는데 차 할부가 월 40이고 이자랑 보험료 포함하면 한 달에 한 150 나갈걸? 아, 그래서 얼마 보내줄 건데? 아, 진짜 네 동생에서 내가 얼마 안 남겼는데 친구잖아. 100 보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아, 그리고 어떻게 네 주변에는 그렇게 뭐 X들밖에 없냐? 뭐 최승필도 그렇고 뭐 아까 그 유성인가? 내가 일부러 그런 새끼들만 만나는 거야. 좋아 좋아. 내가 또 있으면 보낼 테니까 맡기 다 해줄 테니까 나 믿고 보내. 마진 많이 남겨서 잘 팔고. 아, 끊자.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아싸, 100만원. 씨발, 100만원. 병신. 한 700 남겼는데. 아, 돈 벌기 존나 쉽다 씨발. 돈 벌러 가볼까?